주기도가 주목하고 있는 시험은 사탄의 유혹을 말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 기도를 풀었으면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악한 자, 곧 사탄에게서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이렇게 되죠. 주기도에 나오는 우리 청원 이 세 가지를 좀 유치하게 표현해 본다면, 아빠 매일 먹여주시고 매일 용서해 주시고 매일 보호해 달라는 요구입니다. 참 뻔뻔해 보이지요? 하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아빠라는 존재에 대하여 요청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부모와 자녀라는 특수한 관계에서는 위의 요구들이 지극히 당연합니다. 하나도 이상할 게 없지요. 어제 해줬으니 오늘은 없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어제는 어제고 오늘은 또 오늘 몫이 있습니다. 만약에 어린 자녀가 이것들을 매일 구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아주 나쁜 신호입니다. 왜죠? 아빠에 대해서 아무런 기대가 없거나 혹은 아빠와의 관계가 좋지 않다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러니 우리는 주께서 주신 이 세 가지 기도를 당연하고 자유롭게 매일마다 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우리의 기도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무리하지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이렇게 마무리하는데 이것도 같은 맥락이에요. 왜 하필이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마무리합니까? 그 이름을 갖다 붙이면 평범한 우리의 기도가 갑자기 신통력이 생깁니까? 주문을 갖다 붙이면은요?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드린 모든 간구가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 허락해 주신 자녀됨의 은혜 위에서 드리는 것임을 고백하기 위해 그렇습니다. 따라서 모든 기도는 기본적으로 성부께서 성자 안에서 나의 아빠가 되어 주셨다는 사실에 대하여 감사를 깔고 있지요. 주기도는 구하는 내용과 구성이 참 적절해서 특별하기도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철석 같은 관계의 복을 보장하고 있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빠시다 라는 거죠. 이 기도를 우리가 받은 것 자체가 그 증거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다시 시험의 문제로 돌아옵니다.
지난주 우리는 유혹하는 자가 우리보다 강하고 지혜로운데 또 우리보다 훨씬 더 성실하기까지 하다 그랬죠. 분하지만 엄연한 사실입니다. 마귀는 모세나 삼손, 다윗, 베드로와 같은 위대한 신앙의 영웅들마저도 맥없이 넘어뜨렸는데 주로 그들의 장점을 역이용했다 그랬습니다. 그들이 잘하는 것에서 틈을 봐서 그들을 무너뜨렸다고 했죠. 그래서 내가 지금 넘어진다는 것도 모르고 넘어지게 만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일단 마귀하고는 맞짱 뜨려고 하지 말고 일단 하나님께 보호해달라고 기도해라. 마귀에 대해서는 너희들이 그냥 함부로 나서서는 안 된다. 이제 이 말씀을 덧붙여 놓으신 것입니다. 자, 오늘은 사탄이 일으키는 이 시험의 결과로 발생하는 구체적인 악행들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먼저 우리가 시험을, 시험에 들었다라는 말하고 시험을 받는다라는 말을 좀 구분해서 쓰시기를 제가 말씀드립니다. 시험에 들었다, 시험에 든다 이 말은 뭐예요? 이미 유혹에 사로잡힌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마치 거미줄에 걸린 나비처럼 이제는 아무것도 제 의지대로 하지 못하는 상태를 가리키죠. 사단이 조정하는 대로 생각하고 행동하게 될 때 그걸 시험에 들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해요. 반면에 시험을 받는다는 다릅니다. 그건 일상적인 상태입니다. 모든 사람이 시험을 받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까지도 시험을 받으셨지요. 마귀가 그렇습니다. 상대를 안 가리고 덤벼든단 말이거든요. 그러니 우리가 시험을 받는 것은 하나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참으로 성실한 마귀가 지 할 짓을 열심히 하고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이 지극히 정상적입니다. 시험 받는 거는요. 즉, 시험을 받는 게 문제가 아니라 시험에 드는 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시험을 받는 모든 사람이 다 시험에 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받는 것이야 우리가 어쩔 수는 없다 할지라도 주님은 우리가 시험에 들어서는 안 된다, 이 사실을 가르쳐 주신 것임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여러분, 가룟 유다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 몸으로는 항상 생명의 주 예수님 옆에 있었던 사도들 중에 하나 아닙니까? 근데 그의 마음은 누구에게 매여 있었죠? 마귀에게 매여 있었습니다. 성경은 사단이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벌써부터 그 생각을 넣었다. 넣는데 성공했다. 이런 뜻입니다. 그게 시험에 든 겁니다. 그 시기가 언제쯤 되느냐 이렇게 추측을 해보면은요, 우리 주님께서 일반 백성들의 사역 다 접어두시고 오직 사도들에게만 집중적으로 십자가와 부활을 가르치시던 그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집중적으로 자기들을 위한 말씀을 듣고 배웠으면서도 그 수많은 말씀이 유다에게는 아무런 영적 유익을 가져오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내가 시험에 들었나 안 들었나 제일 확연하게 알 수 있는 것은 말씀이 안 들리기 시작하면 그 시험에 든 가능성이 거의 십중팔구는 맞습니다. 마귀는 절대로 말씀을 못 듣게 가로막습니다. 그래서 잘 분별하고 말씀이 잘 안 들린다 그럴 때는 아주 심각한 신호니까 철저하게 살펴서 회복해야 하는 거죠. 이미 유혹에 빠져 생각과 판단이 마귀에게 완전히 사로잡혀버린 가룟 유다는 결국에는 사단의 주구가 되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 앞제비가 되고 맙니다. 여러분, 그 다음은 어떻게 됐죠? 유다를 통해 자기의 목적을 성취한 사단은 이제 유다가 아무 쓸모가 없잖아요. 유다 통해서 할 일 다 이루고 나니까 그 다음 어떻게 합니까? 사로잡았던 유다의 마음을 싹 풀어놔 버립니다. 어둠이 양심에서부터 싹 걷어지니까 비로소 자기가 무슨 짓을 했는지가 이제 그때 보이는 거예요. 유다는 절망하고 자책하고 마침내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리고 말죠. 사단의 궤계가 항상 이렇다는 것을 주님께서 이미 말씀하셨지요. 도적이 온 것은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그러는 것밖에 없다. 그러니 속지 말라는 겁니다. 이처럼 사단은 우리를 시험에 빠지게 해서 아주 다양한 악행들을 서로에게 범하게 만듭니다. 개인적이든 집단적이든 국가적이든 세계적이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형태의 악과 죄의 흐름 뒤에는 악한 자의 관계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에베소서, 바울은 마무리하면서 교회인 우리가 세상에서 감당해야 할 영적 전쟁이 어떤 것인지를 경계했죠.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다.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영적 전쟁의 본질이 무엇인가? 혈과 육, 곧 사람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먼저 일깨웠습니다. 왜냐? 이게 착각하기 쉽거든요. 우리는 눈에 보이는 사람을 너무 쉽게 미워하고 원수로 만들어버리지요.
그러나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사람이 아니고 그 이면을 바라볼 줄 아는 안목을 가져야 한다. 그게 영적 전쟁의 기초다라는 것입니다. 싸울 대상을 먼저 정확하게 분별하라는 거죠. 바울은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이다 라고 그렇게 대상을 지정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여기에 나오는 이 모든 게 다 영적 세력을 가리킨다 이렇게 해석하긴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다릅니다. 바울은 분명히 당시에 권세자들을 가리키는 말로 보입니다. 사람을 가리키는 것 같죠? 방금 사람이 아니라고 해놓고. 아니요. 그런데 이런 겁니다. 표면적으로 나타나 있는 그 사람들이 아니라 그들이 표방하고 실행하고 있는 통치의 이데올로기, 권력이라는 우상화된 힘, 그리고 세상을 어둡게 만드는 그 악한 흐름들을 놓치지 말고 보라는 것입니다. 즉, 통치자 바꾼다고, 권력을 다른 사람에게 넘긴다고 세상이 본질적으로 달라질 것이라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혈과 육이 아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것은 통치자들이며 권세자들이며 어둠의 문화를 주관하고 있는 사람들인 것 같지만 그게 아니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했어요. 물론 그들이 지금 표방하고 대표 선수처럼 나서서 악을 행하고 있습니다만 너희들은 그 이면을 간파하여 꿰뚫어 보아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뒤에 뭐라고 했습니까? 궁극적으로는 그들의 배후에 숨어있는 악의 실체요 조종자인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다. 이 지상에서 유일하게 이 지상의 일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악의 영을 상대하여 전쟁하는 공동체는 교회밖에 없습니다. 이게 교회의 특별함이며 교회의 소명이지요. 그러니 교회는 그저 눈앞에 나타난 현상이 아니라 그 현상 이면에 있는 본질을 통찰하고 꿰뚫어 볼 수 있는 영적 안목을 가져야 한다라고 바울이 경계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신문이나 뉴스, 인터넷 등을 통해 도처에서 불거져 나오는 악들을 볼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먹는 급식을 가지고 장난치는 사람들이 있지요. 상표를 조작해서 폭리를 취하는 파렴치한 상인들도 있습니다. 중국산이 국산으로 폐기할 식품을 유통기한 살짝 라벨 바꿔치기 해서 또 팔아먹고, 보험금 때문에 자식이 부모를, 부모가 자식을, 부부가 서로를 죽이는 일들, 이런 일들이 버젓이 우리 시대의 신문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이런 개인적인 악들뿐만이 아닙니다. 사회의 구조 속에 은밀하게 기생하고 있는 더 큰 규모의 악들도 우리는 보았습니다. 올해였던가요? 올 초였던가요? 언제였던가요?
엘에이치공사 직원들, 일부 직원들입니다. 성실한 많은 대부분의 직원들 말고요. 금감원의 비리, 그 뒤에 작용하고 있었던 그들만의 은밀한 커넥션들, 공사 입찰 과정에서 공공연하게 벌어지고 있는 뒷거래들, 정치와 재계에 얽혀있는 부패구조, 주가 조작, 권력형 비리 등등 이 사회 구조 속에 기생하고 있는 구조적인 악들도 우리는 많이 보았습니다. 사람들은요, 내가 그럴 수 없을 때에는 그들을 비판하고 물고 뜯고 난리법석을 떨지만 막상 내가 그럴 수 있는 위치에 가게 되면 은근슬쩍 그 악한 구조들을 적극적으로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정권에 그렇게 난리법석을 떨어도 이번 정권에도 똑같고, 이번 정권에 아무리 난리법석을 떨어도 그 다음 정권에 가면 똑같습니다. 왜요? 내가 그 자리에 들어가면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그렇게 어둠이 지배하는 개인과 세상으로 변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 경험했던 역사 속에서 가장 무섭고 큰 악은 그릇된 이데올로기가 만들어낸 악일 것입니다. 공산주의나 나치즘의 경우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제가 한때는 신앙이 제일 무섭다 그랬죠. 십자군 원정 예를 들면서. 이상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공산주의나 나치즘이요. 하지만 그 본질이라는 게 뭡니까? 딱 맥을 틀어지고 보니까 아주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인 욕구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엄청난 파괴와 살육과 전쟁을 그 이념을 가지고 일으켰죠. 그 이념에 중독된 자들은 살인과 파괴를 정의를 위한 정당한 행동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전혀 가책조차 느끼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히틀러에게 세뇌되었던 독일이라는 나라, 본래 위대한 바흐와 베토벤을 배출했던 예술의 나라였습니다. 루터라는 신학적인 거장을 탄생시킨 신학의 나라였으며 수많은 철학과 위대한 문학가들이 그 나라에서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바로 그들이 국가에 충성하고 민족에게 봉사한다는 등의 명목으로 같은 인간에게 잔혹하게 생체 실험을 자행했고 사람에게서 기름을 뽑아 몇 장의 비누로 만들기까지 하는 악을 가책 하나도 없이 행할 수 있음을 여실하게 역사 속에서 보여주었습니다. 나치즘이라는 이 이데올로기의 이면에는 분명히 사단의 간계가 은폐되어 있습니다. 사단은 히틀러라는 불세출의 정치 사상가를 미혹해서 가장 고상했던 한 민족을 모조리 시험 아래 빠뜨렸고 그 결과 세상은 피로 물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에 전쟁을 일으켰던 그 독일이라는 나라의 말단 병사 말이에요. 전쟁에 나가서 싸우는 말단 병사, 그 사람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은요, 단지 나라의 부름을 받고 민족을 위해 목숨을 걸고 싸우는 자신의 의무를 충실히 행했던 한 개인일 뿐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개인적으로 보자면 당연한 일을 행했지만 더 큰 틀에서 보니까 아주 거대한 악을 위해 봉사한 결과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래서 사상이라는 게 무서운 것입니다. 국가라는 큰 단위가 움직이는 흐름을 예의주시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그들 뒤에 있는 실체를 명백하게 붙들라라고 말씀했던 것입니다. 기독교인은 나만 잘 되지라는 그런 무책임한 소시민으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역사에 대한 책임을 가져야 합니다. 너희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다 라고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건강한 사상과 사고를 지닌 지도자를 뽑아야 하고 끊임없이 기도해야 하고 동시에 그들을 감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제대로 된 기독교인들이죠. 그래서 한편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문화의 시대다라고 합니다. 문화라는 이름으로 우리를 압박해오는 가치관의 타락은 사단이 바로 우리 세대를 올가매고 있는 가장 무서운 시험입니다. 요즘 영화나 드라마를 보세요. 그 지켜야 할 정조라는 게 없습니다. 아주 타락한 인간의 욕구들이 버젓이 미화되고 정당화되고 있는 흐름을 보여줍니다. 파렴치하고 또 폭력은 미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치관의 타락이 특별히 더 무서운 것은 그런 것들에 노출되면 우리의 양심이 마비돼서 기준 자체가 아래로 떨어져서 죄를 죄라고 인식하지 못하게 된다 그랬죠. 그래서 회개 안 합니다. 복음이 전해져도 내가 뭘 잘못했는데 우리 시대에는 이게 정당한 것이다 라고 대응하면서 회개하고 생명 얻을 기회 자체를 놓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가치관의 타락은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자녀 세대들에게 치명적입니다. 지금도 보세요. 우리는 아이고야 싶은 것을 서슴없이 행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두려워해야 합니다. 앞으로 교회 교육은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기본적으로 죄인이라는 사실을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치기가 정말 정말 어려운 시대를 맞이하게 될 겁니다. 자, 이처럼 개인, 사단은 개인뿐만이 아니라 국가와 문화, 심지어 신학의 틈까지 파고들면서 세상을 미혹하지요. 따라서 교회는 경성하고 살펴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의 통치 이념이 어떤지, 권력이 어떤지, 어둠의 문화 세력 등 뒤에 숨어있는 사단의 간계가 어떤 것인지를 간파할 수 있는 영적인 안목과 통찰력을 가져야 하죠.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간략하게 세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성경은 깨어 있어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깨어 있다는 말은 어떤 의미인가? 마귀가 있으며 지금도 우리를 시험하고 활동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알고 있는 것과 그것을 전제로 살아가는 것과 무시하고 살아가는 것은 전혀 다릅니다. 현대 교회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 영적인 일에 대한 무지입니다. 사단, 사단의 시험과 악은 엄연히 우리에게 현존하는 현실인데 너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거예요. 다 승리주의에 빠져가지고 다 이겼다고 근거 없이 그렇게 얘기해요. 사단이 얼마나 우리의 삶의 구체적인 부분까지 들어와가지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시험하고 있고, 이야기했죠. 우리보다 강하고 지혜롭고 더 성실하다 했습니다. 그런데도 별로 경각심 없이 살아가는 거예요. 전쟁이 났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러면 무섭고 엄청난 일이 터졌는데 정작 어린아이는 어떻죠? 아나요? 모릅니다. 아니, 관심도 없어요. 다만 내 장난감이 없어지거나 혹은 때가 됐는데 밥을 안 주면 그게 더 큰 일입니다. 이게 어린아이죠. 큰 일이 벌어진 걸 모르는 거예요. 감각 안 하는 거예요. 당장 내 욕구만 채우는데 빠져 있는 거죠. 그게 지금 우리 현대 교회의 문제가 아닌가라고 생각해요. 오늘날 신자들에게 영적 전쟁은 선교사들이나 하는 거지, 그거는 뭐 목사들이나 좀 이렇게 하는 거지. 천만의 말씀이에요. 어쩌면 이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우리가 지금 한국교회가 집단적으로 사단에게 시험에 들어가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생각을 이렇게 바꾸어 놓은 것 말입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성령의 도우심이 전인격적이듯 마귀의 유혹도 전인격적으로 찾아옵니다. 원수는 우리의 지식, 감정, 의지와 관련된 모든 삶의 자리를 전쟁터로 삼고 틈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이 사실을 항상 머릿속에 일깨우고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성경은 깨어 있는 것뿐만 아니라 거기에다가 깨어 기도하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경계하셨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여기 그대로 나오지요. 깨어 있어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에 든다. 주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시험은 있겠으나 깨어 기도하는 자는 들지 않는다. 주기도가 바로 그런 기도입니다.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보호해달라고 간구하셔야 됩니다. 이 기도를 드리면서 우리의 마음으로 원수를 경계하고 자신의 연약함을 깊이 인식해야 하지요. 매일 그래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바울의 권면을 한번 보세요. 우리가 쭉 읽어 나갔습니다만 영적인 완전 무장을, 머리는 뭘 하고 가슴은 어떻게 하고 어떻게 어떻게 하면서 온 몸을 완전 무장해서 철통같이 대비하라고 했죠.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이게 결론입니다. 온 몸과 우리의 생각을 다 지켜내고 그 다음에 힘써야 될 것, 기도하라는 겁니다. 기도. 세 번째는요, 말씀으로 우리의 영적인 근거를 튼튼하게 해야 됩니다. 바울은 완전 무장을 요청했죠. 방금 말씀드렸듯이 서서 진리로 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을 가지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중에서 우리가 사단을 대적해서 공격할 수 있는 유일한 무기는 뭡니까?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방어 무기들은요, 우리가 지지 않고 버티는 힘을 줄 수 있기는 하겠지만 궁극적으로 승리를 가져올 수 있는 힘은 공격 무기에서 나옵니다. 말씀으로 사탄의 흉계와 유혹을 깨어 부셔야 하죠. 예수님께서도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실 때 철저하게 구약 성경에 나오는 말씀으로 마귀를 상대하시는 본을 보여주셨죠. 그러니 마지막으로 우리가 힘써야 할 것은 말씀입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모든 기도에 능하십시오. 항상 기도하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십시오. 깨어 기도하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말씀으로 싸우십시오. 영과 혼과 심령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주의 말씀의 위력으로 내 영혼을 충만하게 채워 어떤 상황 속에서도 중심이 요동치지 않고 견고하게 서서 버틸 수 있는 영적인 전사, 하나님의 군대, 그것으로 이 한 주간을 주님 앞에 온전히 헌신하며 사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